너 뭐야? 너 뭐야?
너 스토커야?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야, 네가 여기 아니면 도서관에 있지 맨날. 또 여기냐? 여기가 그렇게 좋냐?
좋지. 조용하고 공부도 잘 되고.
야, 도서관 가면 겁나 조용하고 완전 책상 넓어.
와서 시비.
시비 걸러 온 거 아니고 내가 드디어 법대생 친구의 도움을 받을 때가 왔어. 네가 이날을 위해서 법대생이 된 거야. 들어봐.
뭔데?
내가 광고 오디션을 보러 갔거든.
응.
듣고 있지?
응.
광고 모델 오디션을 봤거든. 근데 진짜 대기업 브랜드였어. 그래서 연락받고 갔는데 약간 오디션장이 좀 오피스텔인 거야. 좀 아무튼 에이전시라기엔 좀 후진데 어쩔 수 없잖아. 봤지? 근데 그 문제가 아니라 촬영하면서 그 새끼가 계속 거기 있는 여자들한테 막 어? 너는 허벅지가 내 스타일이네. 그 예쁘다고 한 것도 아니고 내 스타일이라고 하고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너 가슴 뽕이냐고. 너 뽕이야 아니야? 물어보는 거야.
미친 새끼네, 완전.
그래. 미친. 근데 그 미친 새끼들이 가끔 있다고 내가 이야기했잖아.
응.
없으니까 하고 나왔지. 근데 생각할수록 뭔가 찜찜하고 이상해서 그 기업 광고주 회사에 전화를 했어. 이런 일이 있었다. 근데 그런 오디션 자체가 없다는 거야.
사기꾼 새끼네.
그래, 사기꾼이야. 이거 어떻게 못 나와?
어, 뭐 사칭했으니까 회사에서 사칭으로 가서면 되겠네.
그럼 그 회사 법, 법무 저기서 하는 거잖아. 내가 해야 되는데? 회사에서 할까?
너가?
응.
뭘로?
성추행.
성희롱?
응.
너 녹취했어?
아니?
물적 피해 보는 거 있어?
마음의 피해를 입었지.
은경아, 힘들다.
아니, 그렇게 명백하게 추행한 게 있는데 그걸 아무것도 못 한다고?
그래, 만약에 처벌 받는다고 치자. 근데 그 처벌이, 그래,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데 솔직히 되게 경미해가지고 안 하는 게 나아.
아니, 그게 왜 처벌이 경미해?
아, 무슨 법이 있다 이냐? 아니, 덕봉 때려쳐. 이거 똑같기만 하고. 이 책이냐? 벽돌이지.
아, 그거 죄송한데요. 좀 조용히 좀 하죠.
감사합니다. 커피도 말도 못해.
공부하는 데잖아. 조용히 하자. 야, 너 때문에 당 떨어졌으니까 네가 달달한 거 사.
나 뭐 사고?
그럼 누가 사?
안 마시면 안 돼?
아, 진짜 너도 참 대단하다.
뭐가?
야, 그런 일 당하고 너 계속 그게 하고 싶어? 야, 너 나한테 미친놈 얘기만 지금 몇 번째인 줄 알아?
미친놈은 미친놈이고 난 내 할 거 하고 살아야지. 야, 미친놈 때문에 내가 하던 거 그만두면 내 손해지. 그게 더 짜증난다.
안 불안해?
미친놈이랑 계속 일해야 되는 거?
뭐 그런 것도 그렇고.
돈 없는 거? 나의 가난? 나의 존나 캄캄한 미래? 불안하지. 근데 연기하는 애들 다 똑같아. 다 기본으로 불안하고 식상해서 여기 얘기도 안 해.
야, 그래 넌 네가 하고 싶은 일 하잖아. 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시작하긴 했는데 답답하다. 아니, 오늘 책 폈는데 한 글자도 눈에 안 들어오는 거야. 내가 진짜 그럴 때마다 토가 나와 진짜. 아.
지금 나한테 앙탈? 괜찮아, 앙탈 부려. 예뻐?
아니, 그리고 공부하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티가 나?
괜찮아.
이게 걷다가 얼굴에 좀 생기 없잖아? 그럼 다 공부하는 사람들.
넌 지금 생기가 있어. 괜찮아.
아, 괜찮아?
아직 괜찮아. 어. 아니, 아빠가 얼마 전에 내 동생 혼낸다고 앉혀놓고 막 언니는 이제 취직하려면 늦었다고 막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야. 방에 있었거든. 살짝 상처받았어. 근데 사실이었어, 생각해보니까. 아무도 나를 이제 취직시켜주지 않는다고.
연락 늦었지. 야, 완전 늦었어.
존나 늦었어.
아,
아, 식상해. 이런 얘기 좀 하지 마, 좀. 나가자.
어디?
식상하니까. 바람 쐬러.
아유.
여기가 그래도 경치는 진짜 좋다. 학교 다 보인다.
야, 날씨 다 풀렸네. 개나리도 피고.
봄 됐어, 봄. 아니, 여기는 이렇게 테라스도 있고 좋은데 왜 이렇게 비싸?
그래도 자리값은 하잖아. 야, 여기 지금 사장님이 옛날 사장님 손주거든? 미국에서 엠비에이 하고 들어와가지고 뭐지, 여의도에서 증권맨 하다가 그냥 뭐 재밌는 일 없을까 해가지고 다시 한 거라고 하던데? 자기 유학했을 때 그 도서관에서가 제일 낭만적이어서 그 컨셉으로 한 거고.
그래, 약간 분위기가 비슷해. 내가 미드에서 본 거랑 비슷해.
그래서 그런지 뭐 자도 안 깨우고 눈치도 안 주고 그래서 편해서 자주 오는 것 같아.
진짜 웃긴 게 옛날에는 여기서 아무도 공부 안 했대. 아니, 우리 엄마 아빠가 여기 연대 씨씨였다가 결혼했거든?
아, 진짜?
그래서 들었는데 옛날에 저기 포스트잇 붙어있는 거 그거 실제로 옛날엔 다 거기다가 약속하는 거 써가지고 시간이랑 이런 거에서 만나고 체대 애들이 여기에 괴짝으로 술 들고 와서 사장님한테 얘기하고 밤새 술 먹었대. 여기서 술 먹고 놀다가 떨어졌다던데?
어? 여기서?
아니, 지금 여기 말 옛날 리모델링 전에 이 층이었을 때.
아, 여기 이 층이었어?
그래.
야, 여기 집 떨어지면 짱 무섭다.
야, 지금 떨어지면 당연히 여기서 일단 뭐 척추 나가는 거야. 세브란스 가면 안녕 바이 장례식장이야.
야, 그 사람 안 죽었대?
죽었으면 장사 못하지 않나? 아, 그래서 저렇게 열심히들 공부하는 거야. 응? 옛날에는 술 먹고 놀다 떨어지면 그래도 안 죽잖아. 지금 술 먹고 놀면 그냥 죽는 거지. 열심히 공부하자.
은경아, 그러면 너 죽을 거야?
나는 안 놀아. <laughs> 나는 노는 사람이 아니야. 나는 절대, 어? 나 진짜 너보다 훨씬 바빠. 정말 틈내서 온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 야, 너 바쁘니까 가서 네 공부해. 나도 내 공부해야 돼.
야, 너도 공부 안 하더만.
뭔 소리?
야, 아까 봤거든? 페이지 하나도 안 넘어가는 거?
아니거든?
뻥치지 마라. 야, 도서관에 가라고 그러니까.
아, 답답해.
어, 너 아까 오디션 볼 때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있었다고 했지? 어, 어, 잠깐만. 너 혹시 그 사람들 번호 알아? 어, 그 사람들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다수의 증언이 있으면은 뭐 어떻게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서. 그래봤자 세게는 못 갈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, 그치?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번거로워. 너 진짜 괜찮겠어?